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한국의 뛰어난 방산 역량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의 군사 위협으로 인해 유럽 각국은 대대적인 군비 증강을 도모하고 있으나 대량으로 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국가는 한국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히 한국의 무기 생산 능력에 유럽의 안보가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데요. K방산은 현재 단순히 군사적 차원을 넘어서 정치 외교에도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의 대표적인 정치 외교 전문지 포린폴리시가 한국 무기의 유럽 진출에 대한 심도 깊은 내용을 보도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유럽의 우크라이나 전차 지원을 둘러싸고 독일이 자초한 논란으로 인하여 유럽의 국방 파트너들이 독일이 아닌 새로운 대안을 찾고 있다며 한국 그리고 K2 전차를 주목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매체는 지난 1월 30일 한국이 유럽의 전차 시장을 휩쓸 수 있다라는 제목의 기고문에서 한국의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가 폴란드와 대규모 무기 계약을 따낸 점을 언급하며 폴란드에게 한국과의 거래는 독일 방산업체 라인메탈보다 훨씬 빠르고 경쟁력 있는 금액으로 전차를 확보하는 방안이라고 평가했는데요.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러시아의 위협에 직면한 국가들은 지난 몇 주간 독일의 어리석은 행동을 목격한 후 지상군의 핵심 전차를 독일산에 의존하는 것이 과연 지혜로운 것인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앞으로 프랑스와 독일이 합작하여 르클레르와 레오파드를 대체할 전차 사업은 무능한 관료주의에 의해 좌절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유럽은 또 다른 전차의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 한국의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는 최근 유럽 국가들과 막대한 무기 계약을 체결했다. 일각에서는 K2가 비교적 덜 세련된 레오파드2의 모조품이라고 일축했지만 사실 K2는 세계 최고의 전차다. 유럽에서 생산된 최고의 전차와 같은 급의 주력 전차이며 실제로 레오파드와 경쟁하는 테스트에서 좋은 성능을 보였다. K2 전차를 얻고자 하는 국가는 폴란드뿐만이 아니다. 터키의 알타이 전차는 K2 전차 기반으로 제작됐으며 슬로바키아는 이미 한국과 협의했고 노르웨이 또한 K2를 후보 목록에 포함시켰는데 시험평가가 끝나는 대로 도입이 결정될 것이다. 그 결정이 나기도 전에 노르웨이는 하나의 자주포 28대를 1억 8천만 달러를 주고 도입하기도 하였다. 한국 포병 시스템은 핀란드, 에스토니아와 같은 다른 유럽 국가들도 사용하고 있다. 미국을 포함한 많은 선진국의 방위산업은 방위산업기지에서 심각한 생산 부족에 직면하고 있지만 한국은 견고하고 대량 산업 생산을 위한 확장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생산 능력은 서울의 유럽 현지화 의지와 결합되어 적시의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보유할 수도 있는데 이는 독일 방산대표 라인메탈에 대한 의존과 비교할 때 상당히 메리트 있는 판매 포인트이다. 특히 폴란드의 도입으로 인해 발생하는 엄청난 물량은 한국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중추적인 국방 현대화 및 확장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 폴란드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를 보유할 예정이며 미국과 터키를 제외하고 기타 다른 나토 회원국들보다 더 현대적인 전차를 보유하게 되었다. 폴란드가 가지게 될 전차의 총대수는 영국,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벨기에, 이탈리아를 합친 것보다 많을 것이다. 자료에 따르면 유럽에서 운용 중인 레오파드 전차의 수는 약 2,000대이지만 앞으로 몇 년 동안 폴란드에서만 1,000대의 K2가 운용될 것이다. 한국의 대유럽 방산 수출은 미국에게도 간접적인 이익을 줄 수 있다. 한국의 중공업과 유럽의 안보를 연결함으로써 미국의 동맹국과 양 지역의 이익 사이에 유용한 연결고리가 형성될 수 있다.
또한 폴란드에서 한미 포레 군대가 함께 훈련할 수 있다는 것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소모되고 있는 미국의 탄약을 신속히 해결해줄 국가가 한국이라는 점에서 이 관계는 주목할 만하다. 유럽의 안보가 독일의 과도한 경계심으로 인해 볼모로 잡혀있는 방식을 택하기보다 이제 새로운 지역, 즉 한국과의 방위관계를 구축하는 폴란드의 예를 따르기로 선택하여 자국 경제의 활성화와 유연한 사업협력을 가져오려 한다. 한국은 방위 수출 강국이 되고자 하는 열망을 분명히 함에 따라 앞으로 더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현재 루마니아 역시 K2 전차 도입을 추진하기 위해 군 관계자들이 한국에 방문한 데에 이어 다음 달에는 대통령이 직접 방한하여 K2 전차와 K9 자주포의 성능 시연을 볼 예정인데요. 루마니아 테오도르 인치카시 병기총국장과 비치모카누 군제원실 부실장 등 군 고위 관계자들은 1월 31일 K2 전차 생산시설을 견학한 뒤 오후에는 K9 자주포와 레드백 장갑차를 시승하였습니다. 루마니아는 폴란드와 같이 나토 최전선 국가이고 자국이 보유한 T-72 전차 60여 대를 우크라이나에 공유하면서 전력 보강이 시급한 상황이기에 누구보다 빠른 납기 능력을 가진 한국 업체들과의 협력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부에 따르면 K9 자주포 48대의 1차 인도가 5개월 만에 끝났으며 올해에는 K239 천무 다연장 로켓포까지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최근 동결되었던 폴란드 EU 기금이 해제 수순을 밟고 있어 약 47조 원에 달하는 거금을 폴란드가 손에 쥘 것으로 보이는데요. 폴란드가 FA-50의 선수금을 두 배로 얹어 일시불로 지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다 있었네요. 지난 1월 11일에는 폴란드 의회가 EU에게 지적받았던 사법개혁안을 처리하는 법안을 발의하면서 EU 기금을 확보하기 위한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폴란드가 EU 회원국 가운데 우크라이나에 가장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국가이기에 EU 역시 자금 동결 해제를 빠르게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뉴욕타임스는 폴란드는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는 핵심 통로 역할을 했고 370만 명이 넘는 우크라이나 난민을 받아들였다며 사실상 올 1분기 내로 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죠. 폴란드가 확보한 47조 원의 거금은 대부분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는 대로 쓰일 것입니다. 한국의 무기 도입 규모는 총 147억 6천만 달러, 약 21조 원에 이르는데요. 앞으로 탄약이나 지원 운수 차량, 그리고 생산 라인 건설 등에도 추가 비용이 들어가 총 프로그램 코스트는 40조 원에 이를 것이란 분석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은 사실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며 돈을 펑펑 쓸 수 있는 건 독일 덕분이라는 것입니다. 유럽연합 예산을 가장 많이 내고 있는 국가가 독일인데요. 2021년 기준으로 독일은 유럽연합 전체 예산의 약 22에서 25%를 기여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독일은 돈은 돈대로 내면서 폴란드 군사력만 늘려주고 또 우크라이나에 공여는 한다고 했는데 늦었다고 욕먹으며 거기에 자국산 무기는 한국에 밀려 팔지도 못하고 있는 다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독일 내에서도 한국산 무기에 대한 위기의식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제는 한국 방산을 자국의 위협이 될 명실상부 라이벌로 여기고 있습니다. 독일 매체 위오의 1월 23일 기사에 따르면 폴란드와 같은 국가는 군비물자에 대한 독일의 수출 방식에 짜증을 느끼고 있어 이에 따른 선택지를 찾고 있다. 핀란드에서도 긴급 상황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조차 없다면 왜 독일 전차를 구매해야 하는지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이에 독일 산업연합의 군비 전문가인 마티아스 바흐터는 한국이 특히 유럽 지역에서 지상 기반 무기 시스템을 가장 많이 공급하는 비유럽 국가로 떠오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독일 매체 타게스피게엘은 지난 1월 31일 전차 부대가 다시 커지고 있다. 수십억 유로의 수주를 누가 따낼까라는 기사에서 한국이라는 새로운 플레이어가 무기 제조 업체로 유럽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8,000km 떨어진 머나먼 땅, 인구 5천만도 안 되는 나라가 유럽 탱크 부대의 지형을 바꾸고 있다면서 2003년 시작으로 한국의 탱크는 전차 제작 기반, 주포, 자동장전에 관련하여 각각 영국제 전차, 레오파르트2, 르클레르 전차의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지만 현재는 완전한 한국산 기술이 접목되어 결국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고 최근에는 국산 변속기 개발로 온전한 파워팩을 지니게 되었는데 포탑과 포신, 철제 궤도, 통신 장비 등 모두 한국 업체들이 개발 생산하고 있다. 물론 유럽 국가들이 다른 국가의 부품을 원하면 사용도 가능하다. 이러한 유연한 사고방식이 오늘날 한국의 수주 승리를 가져다 주었다. 반면 독일은 수출과 운용에서 매우 까다롭기로 유명한데 질 좋은 제품을 만들었지만 세계는 임박한 위협에 맞서 빠른 납기를 최우선으로 하기에 까다로운 파트너보다는 유연하고 빠르며 합리적인 친구를 선택하고 있다. 그게 한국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한국이 독일의 유럽 전차 파이를 가져감에 따라 독일 방산업계의 본격적인 견제가 시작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현대로템은 K2 전차의 주요 부품인 변속기를 국산하는 데 성공하는 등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S&T 중공업이 개발한 K2 전차용 변속기는 이미 개발 완료되어 튀르키예와 우리 돈 2,700억 규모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는데요. 우선 올해부터 2027년까지 6,893만 유로에 달하는 국산 1,500마력 자동 변속기를 튀르키예 BMC사에 공급할 계획으로 2030년까지 1억 3,090만 유로 규모의 추가 옵션 구매 조항도 포함되었습니다. S&T 중공업이 2005년 국산 변속기 개발 착수 이후 약 20년 만에 거둔 쾌거였죠. 한국의 변속기 개발에 웃음을 짓고 있는 또 다른 국가가 있는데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K2 전차 도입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당시 독일이 수출 승인을 내주지 않으며 무산되었었죠. 사우디는 무려 20년 동안 레오파드2 전차를 얻고 싶어 독일과 협상하기도 하였으나 인권 문제와 더불어 이스라엘 안보에 대한 우려로 승인이 나지 않았는데요. 이런 와중에 한국의 K2 전차가 자체 변속기를 탑재하게 되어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수출 협상이 본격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11월 빈살만 왕세자는 한국 방산 역량을 칭찬하며 자국 방산업체가 나아가야 할 모델이라고 평가하였는데 사우디아라비아의 K2 수출 및 현지 생산이 합의가 될 경우 UAE, 이집트, 오만, 요르단 등 사막형 전차가 필요한 중동 국가의 연쇄 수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입니다. 전세계 최대 운용 전차로 발전하고 있는 K2 전차, 이제 전차 강국은 바로 한국입니다. 오늘의 한줄평, 예전부터 한국의 차들은 독일을 쉽게 제쳤다.
아우토반. 속도는 무제한, 성능은 최대한. 세계의 명차와 함께 달린다. 고성능 엘란트라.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